똑바로 해볼게요.
아니, 턱을 내밀지 말고.
어?
어?
142. TV.
내 아빠, 이거 언제까지 봐야 돼?
왜? 왜 멋있잖아, 삼촌. 나도 저런.
아니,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다 지났어.
아니, 아빠가 저런 근육을 갖고 싶어. 부러워. 어? 아, 나도 헬스장 다녀볼까?
아빠, 저번에 헬스장 간다면서 떡볶이 2인분 시켜가지고 혼자 먹었잖아. 아, 잊었어?
<laughs> 아니.
아우.
야, 떡볶이, 야, 헬스하면 떡볶이 못 먹어? 먹을 수 있잖아.
아빠, 그러면 이런 걸 파고 운동을 해도 떡볶이를 먹으면서 운동을 해도 근육이 안 생겨요.
왜?
아빠 헬스장 몇 번 끊고 한 번도 안 갔잖아.
야, 너네가 뭘 잘 모르는데 이틀 갔어. 운동만 하면 안 되고 이게 단백질을 좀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 내가 그냥 안 먹고서 그냥 해서 근육이 안 붙은 것 같아.
그렇게 알면서 왜 안 했어?
단백질을 좀 먹어야 되는데. 조용히 엄마 들어.
헬스장? 무슨 헬스장?
엄마, 아빠가 또 운동한대.
아빠 그냥 하는 소리야. 버릇이야, 버릇. 헬스장 절대 안 돼. 헬스장 진짜 가기만 해봐.
뭐야? 또 맘? 근데 뭐 먹는 거야?
응?
뭐 먹는 거야?
뭐 먹어?
그냥 먹는 거, 먹는 거야.
뭔데?
그냥 있어.
뭔데?
아, 그냥 있어.
아니, 뭐냐고 이 사람아! 뭔데?
아빠 방금 지나가던 애 봤어?
어, 봤어.
우리랑 나이 비슷한 것 같은데 엄청 크더라.
어, 진짜? 뚜아뚜지도 많이 크지 않았나? 어? 한번 일어나봐. 많이 큰 거 같은데 아닌가? 어? 아직도 120이 안 되는 거야 설마? 어? <laughs> 집에 가서 한번 재보는 거 어때?
몰라.
아, 왜 자신 없어해? 왜 키 얘기만 하면 자신 없어해요? 어? 아직도 1번, 2번이거든. 너는 1번이지? 학교에서.
나 3번인데?
3번이야?
나 2번.
넌? 너 2번이야? <laughs> 자, 저희는 지금 나갔다 왔는데 뚜아뚜지가 요즘 들어서 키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 아까도 이제 막 밖에서 또래 애들 지나가는데 키가 크니까 뚜아뚜지가 이제 소풍 가거든요. 놀이공원을 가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놀이공원을 간단 말이에요.
하지 마. 말하지 마. 동물원도 가요, 동물원도.
놀이공원을 간단 말이에요.
아유, 말하지 마.
근데 친구들은 놀이공원 타는데 얘네는 못 타면 어떡해.
아유,
자, 그래서 뚜아뚜지 키를 한번 오랜만에 재보는 게 어떨까요?
이런 키 설마 공개?
아니, 키를 재야지 이제 거기 가서 뭘 탈 수 있는지 예상이라도 할 거 아니야.
아니, 우리 뚜아뚜지 구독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2학년이신 분들만 댓글 달아주세요.
아.
키가 몇인지. 좀 평균치 좀 알아보게. 원래 키 재는 것도 돈 받거든요.
응.
근데 무료로 오늘 된답니다.
아, 진짜?
예, 그럼 제가 잘 재거든요, 키를.
왜? 아,
원래 500원씩 받아요.
얘가
근데 오늘은 공짜예요.
까치발 하는지 잘 봐.
너무하네.
까치발 하는지 잘 보고 있어, 뚜지. 오케이?
자, 예상 키.
몇 나올 것 같은 예상 키를 맞추면 아빠가 진짜 용돈 줄게.
지금 용돈이 굳이 그닥
120,
10,000원?
120 몇?
122,
122? 1? 122로 할래, 1로 할래?
2.
122? 오케이. 뚜아는 예상이 122였습니다.
아!
자, 잴게요.
122면 뭐 탈 수 있나? 자, 허리 쭉 해야 돼, 허리 쭉. 목 쭉, 목 빼, 목 빼. 아, 턱을 빼면 어떡해?
여기서 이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몇이 나오는지. 자, 바로 갑니다. 과연 뚜아의 키는?
또,
26도. 지금 온도가 나오네.
얘, 까치발 하지 마.
아니, 왜 고개를 숙이고 있는 거야?
자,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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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해볼게요.
아니, 턱을 내밀지 말고.
해볼게요.
야야야야.
어깨 똑바로 하고. 근데 왜 이렇게 높게 하는 거야, 그거를?
자,
어?
142.
아, 뭐야, 왜 그렇게 해?
<laughs> 보세요. 뚜아 키 142.
높게 했구나. 나 지금 뭐 하나
<laughs>
나 그런 스윙 점프 탈 수 있어.
했어?
뭐? 아, 스윙 점프 같은.
나 아빠 지금 뭐 하나 했어?
그 하늘 나는 거.
뼛속까지 애들을 속이려고 아주 그냥.
142.
이렇게 해야지.
응, 자.
알았어, 알았어.
까치발 하지 마.
<laughs> 까치발 보안관. <laughs> 너 할 때도 또 아프대.
아야, 아파. 하지 마.
아파.
<laughs>
발을 왜 꼬집으면서 누르는 거야?
어? 123.9.
컸어, 컸어, 컸어.
123.9. 드든. 자,
오.
나 지금 이제 124.7.
124네, 124.
네, 다음 선수 뚜지. 우리 초등학교 공식 2번.
TMI를 하자면 작년엔 1번이었답니다.
네. 그래도 한 단계 상승했네.
네.
드든. 160이요.
와!
<laughs> 뭘 와야? 160 나왔거든요, 지금? 키가.
와!
<laughs> 힘줘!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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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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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치발 들지 마세요!
Loser.
<laughs> 경고입니다. <laughs> 자, 똑바로 하자. 과연.
자, 척추를 다 늘려. 허리가 쭉 늘어가는 생각으로. 어?
123.2.
오, 뚜지.
오!
허리 쭉, 목 쭉. 아니, <laughs> 목을 너무. <laughs>
123.9?
응.
123.2.
비슷하네.
비슷한 거야.
응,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키 이만큼.
뚜아뚜지 그래도 조금 컸다잉. 아주 조금 컸다잉. <laughs> 더 커야 돼. 응?
<laughs> 뚜아뚜지, 키 크고 싶나요?
네! 당연하죠. 저 그게 소원이에요.
에휴, 그래. 그렇게 노력 좀 해.
노력하고 있는.
잠시만요. 어머님,
응?
엄마.
왜?
아까부터 뭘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뭐 먹어?
어?
아, 그냥 아니야, 아니, 뭔 줄 알고 뺏어.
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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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그냥 프로틴이야.
프로틴? 줘봐.
그냥 프로틴이야. 왜? 아, 줘.
아니, 프로틴 프로앰플? 뭐야, 이거?
<laughs> 그냥 주세요.
어?
아,
몸에 좋은 거 혼자 먹고 있었네, 이거. 응?
아니, 좀 나 뭐 좀 먹으면 안 돼? 나 좀 챙겨 먹으면 안 돼?
근데 왜 몰래 먹냐고!
몰래는 아닌데? 냉장고에 있는데?
<laughs> 아, 그래?
응, 있어.
있었어?
그냥 내가 말을 안 하고 먹었을 뿐이지.
아, 나도 먹을래. 좀 갖다 줄래?
나도 갖다 줘, 나도. 나도, 나 키 크고 싶어, 나도.
내가 이러니까 말 안 한 거야.
나 이따 나 이거 8m까지 클 거야. 8m 그거 먹고 8m.
자, 여러분, 아까 엄마가 혼자 몰래 먹었던 건 프로틴업 프로 앰플이라는 단백질 음료입니다. 자, 클로즈업 한번 땡겨주시죠.
디디디디디.
뺏긴 것도 억울한데.
디디디디디. 키가 크려면 물론 다른 영양소도 중요하지만 단백질이라는 영양소도 좀 중요하거든요. 아이들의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이 있다는 거죠. 12g이 들어있어요. 12g이. 그리고 단백질이라는 영양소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쉽게 섭취를 할 수 있다는 게 놀랍네요.
그거 알아? 요즘에 나한테 제일 필요한 영양소.
나도 그래.
아, 그래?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아, 그래?
다 필요해. 나는 운동하느라 필요하지.
그래?
어?
우리 키 클라고
얘네는 키 크려고 필요하지. 자기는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필수잖아.
아, 난 그냥 건강을 생각해서 먹는 거지.
필요한. 그래서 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마셔볼까요?
자, 일단은 흔들어주고 냄새는 약간 야구르트 향인 것 같아요.
난 냄새도 못 맡았어요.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대요.
꿀.
와!
너무 맛있어서 용기까지 먹을 뻔했네요.
<laughs> 진짜 왜 그래?
<laughs> 맛있다.
응.
진짜 맛있는데?
그지?
이거 맛있는 거 혼자 먹었어요? 그때까지?
아니? 우리 엄마랑 같이 먹었는데?
네?
우리 엄마가
장모님이면 킹정이요. 킹정이요.
가루로 타먹는 단백질을 먹고 있었거든?
아, 그래?
근데 좀 그게 잘 안 풀리고 힘들어서 같이 먹었지.
맛있다. 불편하네. 응? 어때?
응.
맛 괜찮지?
맛 요구르트 맛 나.
요구르트 맛? 그러니까 부담이 없네. 40대가 넘어가게 되면 그 근육량이 빠지잖아요.
응. 아, 어떡해.
그래서 단백질 섭취는 필수. 아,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내가 그래, 내가. 내 눈에 보이더라?
이렇게 이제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는데
아빠 그러는데?
근육이 빠진 게 눈에 보여요.
아빠 그러는데?
난 아니야. 만져봐. 만져봐. 세게 만져도 돼.
어떡해.
자, 여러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 프로틴업 프로앰플이요, 단백질 음료 중 최초로 식약처 인증을 받았대요.
진짜?
그래서 뭔가 좀 인증이 있다니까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온 가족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 박스에 몇 개 들었냐면, 자, 이게 한 박스에 14개 들었는데 그냥 간편하게 온 가족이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아이들도 잘 먹고, 뭐 아빠, 엄마, 뭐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이모, 고모부, 이모부 <laughs> 다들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고모, 이모.
왜냐면 단백질이 들어가야 이제 사람이 좀 건강해지거든요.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의 마무리. 아빠는 이 프로앰플을 먹고 운동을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뚜아뚜지는 프로앰플을 마시면서 다른 뭐 운동도 잘하고 뭐 다른 것도 잘 먹고 해서 키가 클 거고요. 엄마는 프로앰플을 먹고 살을 빼세요.
나는 내가 알아서 할게. 진짜 앰플 이거 먹으면서 운동 열심히 해야 돼.
우리는 키 속도 8m까지 클게.
네.
근데 엄마, 내
그건 좀, 응?
8m.
생각에는 아빠 운동 안 하고 이것만 다 먹어버릴 그리고 이거 하루에 3개 먹고 떡볶이 2인분 사러 갈
<laughs>
누가 떡볶이를 얼마나 먹길래.
것 같아.
저 죄송한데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아닙니다. 자,
어제도 먹었어요. <laughs> 어제도 먹었대요.
아니 건강하게 먹고 건강하게 또 빼면 되니까. 자, 여러분들 어쨌든
운동만 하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